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의 생명이 되시고 혼의 생명이 되시며 우리 죽을 몸에도 생명이 되시며 오 주 예수님, 모든 저주와 모든 질병을 다 가져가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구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사하시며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다 감당하신 주님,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시어 우리의 질병과 고통을 다 담당하신 주님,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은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을 우리 안에 분배하시어 우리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도록 주여 하시는 것입니다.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시기 위하여 많은 아들들을 얻기 원하신 것입니다. 오 주 예수님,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구속과 주님의 신성한 생명의 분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과 뜻과 경륜을 이루십니다. 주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고린도전서 12장 27절. 여러분이 곧 그리스도의 몸이며 여러분 각 사람은 그 지체들입니다. 여러분이 곧 그리스도의 몸이며 여러분 각 사람은 그 지체들입니다. 아멘. 아버지의 집에는 거할 곳이 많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에서 거할 곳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23절에서 거처로 번역된 단어와 동일합니다. 이 단어의 복수형으로서 거할 곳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거할 곳이 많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인 그리스도의 몸에 많은 지체가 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주님의 몸에는 많은 지체가 있고 각 지체가 하나의 거처입니다. 많은 거할 곳이 몸에 많은 지체라는 사실은 주님과 아버지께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서로 거처를 정하실 것이라고 말하는 요한복음 14장 23절에 의해 충분히 증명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건축물 안에 거처들입니다. 이 건축물은 그리스도의 몸이며 모든 거처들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에서 내가 가서라는 말은 주님께서 하나님의 처소를 건축하시기 위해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가심으로 사람을 하나님 안으로 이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언급된 교회의 건축을 가리키는데 거기에서 주님은 내가 내 교회를 건축할 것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요한복음 14장 2절에서 주님은 내가 가서 여러분을 위하여 한 곳을 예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는 오직 하나의 일만 있으십니다. 우리가 이 부분의 말씀을 함께 놓고 본다면 한 곳을 예비하는 것이 바로 교회를 건축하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교회를 건축하시기 위해 한 곳을 예비하러 가셔야 했습니다. 이것의 최종 결과는 새 예루살렘의 건축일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교회를 건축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교회를 건축하는 것이 새 예루살렘을 건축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는 오직 온 우주 가운데 유일한 건축, 곧 구속된 백성으로 이루어진 살아있는 처소의 건축이 있습니다. 내가 가서 여러분을 위하여 한 곳을 예비하겠습니다 라는 말씀은 주님께서 한 곳을 예비하시고 구속을 성취하시고 길을 여시고 사람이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지를 마련하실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14장의 중심 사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도록 허락해 드리려면 반드시 먼저 우리가 그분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실 것입니다. 일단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면 하나님도 우리 안에 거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죄인들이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분리하는 모든 요소, 곧 죄와 죄들과 세상과 마귀와 죽음과 육체와 자아와 옛사람이라는 장애물들이 반드시 치워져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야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이끌릴 수 있고 단지 하나님께 이끌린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몇 가지 일, 몇 가지 예비가 필요합니다. 주님은 예비하시는 일을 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분은 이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시기 위해 하늘이 아니라 십자가로 가셔야 했습니다. 모든 것을 포함한 주님의 죽음으로 모든 장애물이 제거되었습니다.
그분은 죄와 죄들과 세상과 이 세상의 통치자와 육체와 자아와 옛사람과 심지어 죽음을 처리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이끌려 들어갈 수 있도록 죽음과 부활로 길을 닦으셨고 한 곳을 예비하셨습니다. 주님은 그분의 죽음과 부활로 길을 뚫고 예비하셨으며 어떤 사람이라도 즉시 하나님 안으로 이끌릴 수 있는 고속도로를 닦아 놓으셨습니다. 주님은 모든 산을 치우셨고 모든 간격을 메꾸셨으며 고속도로를 닦으셨고 모든 통행료를 지불하셨습니다. 우리가 지불해야 할 요금은 없습니다. 우리는 곧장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은 죽음과 부활에 의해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길을 여셨을 뿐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는 입지도 예비하셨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의 이름 안으로 믿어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는 입지를 갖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하나님 앞에 있을 수 있는 입지를 가졌습니다. 심지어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는 입지를 가졌습니다. 심지어 하나님 자신도 저를 거절하실 수 없습니다. 오, 그리스도께서 예비하신 일로 인해 의로우신 하나님은 결코 저를 쫓아내실 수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 안에 그러한 견고한 입지를 갖고 있습니다. 라고 나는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매우 확신하고 있다고 간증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가 결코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과하셨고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켜지셨으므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위치와 하나님 안에서의 입지를 갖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여, 아버지의 집은 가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하나님과 구속받고 거듭나고 변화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 이루어진 신성하고도 인간적인 합병체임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집에는 거할 곳이 많습니다. 많은 거할 곳은 하나님의 성전인 그리스도의 몸에 많은 지체들임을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믿는 이들은 하나님의 건축물인 아버지의 집 안에 있는 많은 거할 곳들임을 찬양합니다. 이 건축물은 그리스도의 몸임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가서 여러분을 위하여 한 곳을 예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한 곳을 예비하시고 구속을 성취하시고 길을 여시고 입지를 마련하심을 인하여 찬양합니다. 주 예수님, 주님께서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 안으로 이끌어 가시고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닦고 장소를 예비하셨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는 입지를 예비하심을 찬양합니다. 주 예수님, 주님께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를 위한 한 곳을 예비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집이요 그리스도의 몸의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그리스도의 몸의 많은 지체들이 하나님과 믿는 이들의 상호 거처가 됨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이러한 신성한 계시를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영을 통하여 우리로 보고 깨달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